지난 며칠 동안 슬픔과 절망이 무엇인지 깊이 깨달았습니다. LA 화재는 우리 모두를 그 감정 속으로 몰아넣기에 충분했어요. 살다 보면 인생이 이렇게 흔들릴 수 있나 하는 말이 생각나는군요. 역대 최악의 산불을 실시간 뉴스를 통해 보며 그 충격과 마음의 무거움은 이루 말할 수 없었고요. 딸 아이가 보여준 불길 속에서 어미와 헤어진 길 잃은 아기 사슴 영상 때문에도 가슴이 멍합니다. 제 가까운 주위를 보면 제 친구이자 사촌은 말리부 해안의 아름다운 집에서 살고 있었어요. 대재앙으로 그녀의 삶이 고스란히 담긴 그 집이 속수무책으로 불길에 휩싸이고 모두 잃고 말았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녀가 그 불길 속으로 뛰어들었다는 거예요. 왜냐고요? 짐을 챙기는 동안 불길이 번져서 한순간에 일어난 일인데 차마 사랑하는 강아지를 놓고 떠날 수가 없었대요. 머리카락에 불까지 붙었다는 거예요. 드라마 찍냐고요? 아닙니다. 실화예요. 하지만 진짜 기적 같은 순간은 그녀의 미국인 이웃이 그녀와 강아지를 구하기 위해 불길 속으로 뛰어들었대요. 늘 저쪽 집 나무가 담장을 넘어와서 나무 때문에 별로 사이도 안 좋았던 이웃이었는데 그가 두 생명을 구해낸 거죠. 결국 그녀와 강아지 모두 무사히 살아났습니다. 그 사건 이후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는 과연 이웃을 얼마나 알고 있을까? 그리고 우리 이웃을 얼마나 진심으로 커뮤니티라고 생각하고 있을까요? 저는 대재해가 불길 위로 물을 쏟아내는 장면이었어요. 정말 perfect drop이었죠. 처음엔 단순한 영상처럼 보였지만 순간 제 눈이 점점 커지더니 속이 후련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The fire in its tracks right there and protect. I remember our colleague Phil Schuman did a story on this a few years ago, which is kind of wild, where they're able to just fly in, basically have these tanks ready to go, and it gets them water close because they know that an area like this, and look at that drop there, ooh, that was beautiful. The fire in its tracks right there and protect. I remember our colleague Phil Schuman did a story on this a few years ago, which is kind of wild, where they're able to just fly in, basically have these tanks ready to go, and it gets them water close because they know that an area like this, and look at that drop there, ooh, that was beautiful.
Lining here, just because we don't have many these days, but the silver lining is that there is so much aircraft in town that hopefully they'll be able to.
You've been watching CBS News Los Angeles coverage of the wildfire. There's some incredible imagery from SkyCal, as they call their Helicopter there is the water drop or the retardant drop that they were waiting for there.
이어서 각 주에서 온 소방관들이 현장에 도착하는 모습을 보는데 그 장면은 마치 제 마음을 녹여내듯 감격으로 채워졌습니다. 게다가 봉사를 하겠다며 미국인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불을 끄겠다고 온 소방관 가족 모습은 정말 인상 깊었어요. 그들의 헌신적인 모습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비록 우리 집도 여차하면 대피해야 하는 스탠드바이 모드 속에 있지만 이렇게 함께 무사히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따름입니다. 절망과 슬픔으로 가득했던 마음이 그 짧은 순간에 희망으로 변해가는 경험이었어요. 영상을 본 저에게 딸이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엄마, 이제 좀 기분이 괜찮아졌나요? Do you feel better now? 사실은 딸이 하버드 웨스트레이크 스쿨 고등학교에서 치열한 경쟁 속에 있을 때 혹시 아이가 로봇처럼 바뀌진 않을까 걱정했던 적이 있어요. 하지만 그런 걱정이 무색할 만큼 딸은 여전히 따뜻하고 강한 아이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저는 감사하고 또 감사할 뿐입니다. 이번처럼 큰 대재앙을 둘이 함께 맞이한 건 처음이라 저도 처음으로 감격으로 채워졌습니다. 게다가 봉사를 하겠다며 미국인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불을 끄겠다고 온 소방관 가족 모습은 정말 인상 깊었어요. 그들의 헌신적인 모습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비록 우리 집도 여차하면 대피해야 하는 스탠드바이 모드 속에 있지만 이렇게 함께 무사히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따름입니다. 절망과 슬픔으로 가득했던 마음이 그 짧은 순간에 희망으로 변해가는 경험이었어요. 영상을 본 저에게 딸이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엄마, 이제 좀 기분이 괜찮아졌나요? Do you feel better now? 사실은 딸이 하버드 웨스트레이크 스쿨 고등학교에서 치열한 경쟁 속에 있을 때 혹시 아이가 로봇처럼 바뀌진 않을까 걱정했던 적이 있어요. 하지만 그런 걱정이 무색할 만큼 딸은 여전히 따뜻하고 강한 아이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저는 감사하고 또 감사할 뿐입니다. 이번처럼 큰 대재앙을 둘이 함께 맞이한 건 처음이라 저도 처음으로 아이의 이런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학교를 멀리 보냈더니 강해진 걸까요? 콜롬비아 대학에 보낸 선택이 참 잘한 결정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딸이 보여준 강인함과 따뜻함이 오늘따라 더 감사하고 이런 순간에도 함께라서 다행이라고 느껴집니다. 정말 모든 걸 다 삼킬 듯한 어마무지한 불길을 한순간에 꺼버리고 마는 헬리콥터 조종수. 전 그 퍼펙트 드랍 영상을 본 후 마음 깊은 곳에 쌓였던 불안감이 한순간에 씻겨 내려가는 듯합니다. 모두를 힘들게 한 사상 최악의 불길도 우리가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다는 희망이 보입니다. 퍼펙트 드랍 여러분과 공유합니다.